2024년 11월 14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6장 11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상 16장 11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이스라엘은 강대국이 아니라 주변의 강대국에 비하여 보잘것없는 작은 나라이며 또 적은 군사력을 가진 나라의 왕일 뿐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대 이스라엘과 비슷한 환경이 있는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전 세계에서 어느 정도의 수준일까요? 일반적으로 군사력 지수는 Global Firepower라고 GPI 지수로 평가하곤 합니다. 2024년 대한민국의 GPI 지수는 전 세계 145개국에서 5위에 차지하고 있을 만큼 어느 나라와 비교하여도 뒤지지 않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대한민국과 관련되어진 주변 나라들이 러시아와 중국 그리고 미국이라는 강대국이라는 것입니다. 이들 나라의 GPI 지수는 우리나라와 2배 이상의 차이가 있으며 1년 군사비 역시 대한민국은 미국의 20분의 1, 중국의 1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한 것이 현실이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의 이스라엘도 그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주변에는 애굽과 아수르, 바벨론과 페르시아, 헬라와 로마 제국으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서 17장 5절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하고 작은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면서도 사람이나 강대국의 힘을 의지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작은 이스라엘이 주변의 강대국 사이에서 평화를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예레미야 17장 7절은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은 작은 이스라엘이 강대국이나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복받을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역대상 16장 11절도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라고 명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을 덧입기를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멀리만 느껴지던 러시아의 위협이 오늘의 현실로 다가오고 있으며 이성을 잃어가는 북한의 위협이 휴전선에서 소음과 공포로 다가오고 있는 현실인 것입니다. 불안해하고 혼란이 점점 가중되어지가는 이때야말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때이며 전능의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을 구하여야 할 때인 것입니다. 또한 현대인들 개인 개인 역시 가난과 실패, 질병과 노후, 그리고 죽음의 공포를 느끼며 매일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역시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능력을 위하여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146편 3절로 5절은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또 실패와 질병과 죽음의 공포로 불안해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연약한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하며 여러 부족함과 또 여러 허물 가운데 살아가야 할 우리 인생이지 아니합니까? 이 한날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이 새벽이오니 주여 이 한날에도 주의 평강으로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살아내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합니다.
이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며 또 이 땅에 많은 굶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과 공포와 위협 가운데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그 하나님을 소망하는 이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지키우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내는 오늘의 하늘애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